안녕하세요. 수상한 작은 친구의 레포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바운스마스터? 뭐지? 아, 이거 일일 출석 아니네? 뭐지? 오, 얘가 이게 좀 해봤거든요? 근데 오, 잠깐, 돈 왜 이렇게 많이 줘? 원래 이렇게 안 되는데. 핫! 이렇게 날리면 되는 게임이에요. 이렇게 날리면 되는 게임인데, 오. 어, 아, 잠깐만. 오, 야. 망할 뻔했는데? 어, 아, 여기에 또 튕겨서 꽂혔고. 좋았어. 자, 그럼 다음으로 가봅시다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뭐야? 어, 나 이거 살 수 있네? 오! 됐다. 샀다, 사탕. 빠세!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. 범고, 범고, 범고래 슛! 범고래 슛! 아, 범고래 아니야, 이제는. 안 돼! 범고래 슛! 아! 다시 가볼게요. 그러면 일단은 이런 거 사주고. 이거 오픈! 갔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아! 다 못 날아가네. 아, 잠깐만. 여기서 떨어지면은 안 되는데요. 오, 잠깐만. 오, 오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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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홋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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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세상 범고래. 홋! 범고래 치고, 범고래, 아, 범고래 아닌데, 물개. 물개 치고. 아, 이번에는 잘 친 것 같은데.
부숴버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대박 많이 날라. 가자. 부수고, 아, 부수고. 갈게요. 이번에도 성공한 것 같은데. 저거 뭐야. 오케이. 와, 엄청난 스피드로. 아, 부수고. 아, 오케이. 눈덩이. 아. One, two. 아, 약하지만 괜찮아. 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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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, 쇽, 슉. 간다. 눈덩이. 보잉 보잉. 슉. 지금. 아. 삭. 식. 속. 오, 자, 누르고, 오케이. 홑! 범고래 슛. 속. 제발, 따. 안 돼. 아, 여기에. 만십. 영어라서 모르겠다. 핫! 아, 잠깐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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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한번 피하고, 혼, 닭. 오케이, 들어가고. 속, 속, 속. 아. 다시 할게요. 간다. 헛. 아. 오, 됐다. 아, 못 살. 범고래. 아. 대박이야, 진짜로. 한 번에. 오, 됐다. 다시. 범고래 슛 해주고, 범고래 슛 해주고, 간다. 범고래 슛 간다. 아, 오케이. 버섯. 이번엔, 오, 이거 마리오 아니에요? 마리오인데, 이거? 우와. 이건 또 마리오인데? 이 얼마나 많은, 아. 아무튼 오늘 해본 게임은요, 바운스 마스터입니다. 나중에 또 어떤 게임으로 돌아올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아니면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추천, 추천 게임은 네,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안녕. 바이바이 안녕. 뿅.